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시장의 호재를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호재남 인사드립니다. 자, 이 크로노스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라와 줬습니다. 저점 가격대에서 5배 가까이 가격이 올라왔다가 현재는 약간의 하락 조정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아마 홀딩 중이신 분들 이제는 슬슬 이 매도 시점에 대한 고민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과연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회복하면서 추가적인 고점 갱신하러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상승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부터 다시 한번 하락장이 펼쳐지게 될 것인지, 이 앞으로의 가격 전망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단기 고점을 한 차례 찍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 물량 나오면서 지금과 같은 이 약간의 하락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일직선으로 쭉 하고 올라가는 코인 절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하락 조정은 곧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 하락 조정이 끝나고 나면은 지금까지와는 비교할 수 없는 이 가격 폭등이 다시 한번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현재 재단에서 이 자체 mainnet 출시 일정을 내부적으로 확정을 지었기 때문인데요. 이 mainnet이 뭐길래 코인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치냐? 자체적으로 거래 및 전송이 가능한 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mainnet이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 mainnet이 없이는 코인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자체 mainnet이 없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mainnet 기반의 코인들로부터 mainnet을 빌려와서 사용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의 mainnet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들이 굉장히 많죠. 마치 세입자가 보증금과 월세를 내듯이 이 mainnet을 빌려다가 쓰려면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리스크 역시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빌려갔던 mainnet 네트워크가 망가질 경우에 해당 네트워크를 공유하는 모든 코인들이 함께 망가져 버릴 수도 있다는 그런 점 역시 리스크로 작용을 하겠죠. 그래서 이러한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리고 향후 유망한 코인 종목으로서 인정받기 위해서 많은 재단에서 자신들만의 이 자체 mainnet을 개발하기 위해서 현재 개발 중에 있다는 거고요. 그에 따라서 mainnet이 출시가 되었거나 혹은 출시 확정된 코인들은 투자자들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폭의 가격이 상승했던 여러 가지 사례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올해 베라체인을 보시게 되면은 이 mainnet 출시와 함께 720%라는 엄청난 가격 급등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야, 720% 평생 살면서 투자를 하더라도 이 정도 수익률 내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때 이 mainnet 출시 일정만 미리 알았더라면, 좋은 가격에 미리 사뒀더라면 정말 크게 여러분들도 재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자, 베라체인 외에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코인들이 mainnet 출시와 함께 정말 큰 폭의 가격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이 상승률의 차이는 각각 약간씩 있기는 하겠지만 mainnet이 출시됐는데 상승하지 않았던 코인 없었다고 보셔도 무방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사실상 이 mainnet 일정만 우리가 알면 굉장히 쉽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건데, mainnet 출시 뉴스를 보자마자 매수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아쉽게도 아닙니다. 바로 재단 세력과 우리 투자자 사이에 정보량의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재단 세력은 mainnet 출시 일정을 공식 발표하기 한참 이전에 그 일정을 미리 알고 낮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맞춰 놓습니다. 그리고 mainnet 출시가 임박했을 때 혹은 당일날 벼락치기로 이 일정을 발표해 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투자자들의 매수를 갑작스럽게 유도해서 가격을 엄청나게 끌어올리게 되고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무한정 가격이 올라가기만 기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세력이 원하는 목표가를 찍는 바로 그 순간 미련 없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물량을 전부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이 세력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세력이 물량을 던지는 순간 가격은 미친 듯이 밑바닥을 찍게 됩니다. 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속도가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절대 대응 불가능한 속도로 일어나기 때문에 mainnet 출시 일정과 재단의 매수 가격대, 그리고 재단의 최종 목표가까지 미리 알고 매매 전략을 세우지 않는다면 재단 세력에게 일방적으로 내 시드를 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해서 이대로 재단 세력이 개미 털기 하는 것만 지켜볼 수 없잖아요. 우리도 똑같이 하자는 겁니다. 남들보다 먼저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확보해 놓고서 낮은 가격대에서 미리 매수했다가 재단 세력의 목표가에 도달하면 우리도 재단과 함께 팔아버리자는 거죠. 재단 세력과 똑같은 패턴으로 매매하면서 큰 돈 벌어갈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저 호재남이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현재 화면 하단 배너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mainnet 개발 현황 모니터링 중인 이 종목들의 가격 급등 정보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사례로 보여드렸듯이 올해 2월에 이 베라체인 업비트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베라체인 역시 제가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던 mainnet 기반의 코인이었습니다. 1월 달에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에 한해서 이 mainnet 출시 전에 미리 매수 대기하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정보를 전부 전달드렸고요. 이 전달 받으셨던 분들은 모두 다 700% 이상 수익률 보고 전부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mainnet 출시로 인한 가격 급등이 벌어지기 전에 미리 매수 타점대와 목표 매도 가격, 그리고 수익률까지 전부 잡아놓고 들어갑니다. 이거는요, 세력의 매매 전략과 제가 똑같은 패턴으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똑같이 지정가 매매로 세팅해 주셔야 한다는 점을 정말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사실 저도 번거롭게 이렇게 문자로 한 분 한 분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시원하게 제가 급등 정보 공개해드릴 수 있으면은 정말 좋았겠지만, 그렇게 했다가 제 매수 타점만 쏠랑 가져가서 자기네들 영상에 써먹는 악의적인 유튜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부득이하게 문자로 타점을 잡아드리게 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사실 문자 보내는 거는 따로 돈 드는 게 아니잖아요. 빠르게 보내주실수록 훨씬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더욱더 많이 생기실 거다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저한테 문자로 이 급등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제가 틀린 말 하는지 직접 지켜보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가격 올라가는 거 한번 보고 나시면 제가 무슨 말을 했던 건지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늦으면 늦으실수록 손해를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아는 사람들은 진작에 낮은 가격에서 전부 다 잡아놨을 테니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실제로 저한테 이 mainnet 일정을 공유받고서 매수 타점 잡으셨던 분들이 저한테 직접 보내주신 수익률 화면입니다. 이 적게는 150%에서 많게는 1000% 넘게 재미 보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계시거든요. 대부분 이 코인판이 돌아가는 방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고 무지성으로 매매하시거나 불법 리딩방에서 큰 손해 보시고 오신 분들이었는데 이렇게 명확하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정보를 기반으로 매매를 시작하시고 큰 돈 벌어가시는 모습 보고 있으면 정말 제가 뿌듯하더라고요. 아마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따로 본인의 직업이 있고 일하는 시간 외의 시간을 투자해서 거래를 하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런 재단 내부 정보를 입수하고 그에 맞춰서 매매 전략 세우고 또 대응하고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전략적인 부분은 전부 저 호재남이 담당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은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호재남님은 왜 이런 걸 다 공짜로 알려주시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사실 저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mainnet 네트워크 개발에 여러 차례 참여했었던 블록체인 개발자 출신입니다. 사실 여러 코인들의 이 블록체인 개발에 제가 참여를 하면서 재단 세력이 이 mainnet 출시 일정을 가지고 자기네들 지갑을 불려먹는 방식을 알고 나서부터 개인적으로 제가 좀 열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야가 빠졌잖아요. 본인들은 그런 식으로 치고 빠지면서 개미 투자자들은 그 사이에서 계속 죽어나가는 이 악순환, 이거를 제가 미리 알았더라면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돈 벌어갔을 텐데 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로 일하면서 쌓아놨던 저의 어떤 인맥과 여러 커뮤니티 정보를 종합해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코인들의 이 mainnet 개발 현황에 대해서 추적하고 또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이 mainnet 이슈가요, 재단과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철저하게 기밀 사항으로 관리가 되는 정보라서 솔직히 재수가 없으면은 그쪽에서 태클을 걸고 이 영상이 내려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큰 돈 벌어보고 싶고 인생 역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 호재남에게 문자로 급등 정보 받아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mainnet 이벤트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